저는 이형 당뇨병 환자입니다. 이천십구 년 사월 구일 당뇨병 진단을 받았습니다. 당화혈색소 십일 점 육 퍼센트의 혈당 오백팔십이 측정됐습니다. 현재 치료 중이며 아침과 저녁엔 약을 복용하고 취침 전엔 인슐린 주사를 맞고 있습니다. 아침은 오트밀 삼십 그램과 우유 한 컵을 마시고 점심은 회사 근처 백반집에서 식사를 하며 저녁은 그때그때 먹고 싶은 걸로 먹습니다. 공복 혈당을 제외한 식사 후 아침 혈당, 점심 혈당, 저녁 혈당을 체크하여 당뇨병 환자들을 위한 식단의 혈당 수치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. 점심 식사는 날씨도 쌀쌀하고 비도 부슬부슬 내리길래 꽁치김치찌개를 선택했다. 흑미밥 삼분의 이 공기와 꽁치 토막 세 개, 김치찌개 이 접시, 계란말이 두 개를 먹었다. 식사 한 시간과 두 시간 후에 혈당 변화를 체크해 보았다. 참고로 최근 혈당이 조금 높아져서 인슐린 주사를 이십육 단계로 맞고 있다. 기존엔 이십이 단계였다.